본 영상 속 자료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안녕. 우리 2022년도 11월 22번 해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장부터요. The old saying is that knowledge is power. 자, 오래된 saying, 격언에 따르면, 속담에 따르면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한다. 하지만 when it comes to scary, threatening news, research suggests the exact opposite. 자, when it comes to 합쳐야 되죠. 동명사 관용 표현이라고 불리는 친구인데 여기는 지금 동명사가 오지는 않았지만 comes 뒤에 따라오는 이 to가 전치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뒤에 명사의 형태로 받아주셔야 되고 scary와 threatening이 동시에 뉴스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무섭고 위협적인 뉴스에 관해서라면 연구가 제안합니다. 정확히 반대인 것을. 여기서 말하는 정확히 반대라는 것은 지식이 힘이 아니게 된다라는 뜻이다. Frightening news can actually rob people of their inner sense of control, making them less likely to take care of themselves and other people. 자, 주어가 frightening news인데요. 우리 분사 ing 친구가 지금 수식하는 게 뉴스죠. 분사를 발견했을 때 우리가 가장 1번으로 해야 되는 친구는 얘가 지금 누구를 수식하고 있지? 의미상 주어를 확인하는 거라고 했고 여기서 뉴스는 누군가에게 두려움을 주는 대상이기 때문에 ing 형태로 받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rob A of B 하면 A에게서 B를 빼앗다라는 뜻인데 이때 rob은 deprive, remove, rid 전부 다 바꿔 쓰실 수 있어서 보통은 deprive 같은 친구랑 많이 변형돼서 나오니까 같이 숙지하시면 좋겠고요. 사람들로부터 무엇을 빼앗냐면 그들의 내면 통제력이에요. 그래서 sense of control, 통제감, 뭐 통제력 전부 상관없겠다. 자, 컴마 찍으면서 지금 ing 따라 나오는데 내가 수업 중에도 여러 번 이야기하는데 컴마는 접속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컴마 뒤에 우리 문장을 붙일 때에는 접속사를 받으면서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접속사와 명사의 기능이 합쳐진 관계대명사를 받는 경우에는 보통 계속적 용법으로 연결돼서 뒤에 불완전한 문장 받아주셔야 되고 또는 지금 만난 것처럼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 뒤에 ing를 붙이는 분사 구문으로 연결하셔야 된다. 여기서 make는 원래 5형식으로 쓰였던 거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를 지금 받았고 형용사 보어로 less likely to 이렇게 연결되더라. 그들이 뭐 하도록?
그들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덜 돌보도록. 자, 우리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것 같은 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앞에 지금 less가 붙으면서 덜 뭐뭐 할 것 같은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고 있는 거고 중간에 있는 them은 아까 위에서 만났던 people이더라. Public Health Research shows. 자, 공중보건 연구는 보여줍니다. 뭐라고? 지금 동사 뒤에 붙어져 있는 이 that을 우린 접속사라고 부르는데 오늘 수업 중에도 내가 한번 설명을 했는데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의 차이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좀 있죠. 접속사는요, 그야말로 원래 완전하게 형성되어져 있었던, 뒤에 뭐가 붙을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문장의 절 앞에 접속사를 툭 걸치는 거예요. If나 뭐 because나 as처럼. 근데 걔네들은 부사를 이끌어주는 부사절 접속사지만 접속사 that은 명사절을 이끌어주거든요. 그래서 문장 앞에 that을 붙이면 이 문장 통째로가 명사의 기능을 한다는 거야. 명사가 문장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라서 지금 이 친구는 동사 shows에 걸려있는 목적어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중이고 목적어로 쓰이는 접속사 that은 생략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럼 관계대명사는 뭐냐? 관계대명사는 문장이 두 개가 필요해요. 문장 A와 문장 B가 있을 때 이 두 문장 사이에 겹치는 단어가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문장에는 나는 김치찌개를 먹었다. 두 번째 문장은요. 우리 엄마가 김치찌개를 끓였다. 자, 이 두 문장에서 지금 겹치고 있는 단어가 누구야? 그렇지. 여기 있는 김치찌개더라. 그러면 이 친구를 한 문장으로 합칠 때 어떻게 합칠 수 있냐면 나는 김치찌개를, 근데 어떤? 우리 엄마가 끓인 김치찌개를 먹었다. 이렇게 하면 이 앞에 붙어 있는 우리 엄마가 끓인이라는 문장이 뒤에 오는 김치찌개를 수식하고 있는 문장이 되죠. 이런 걸 관계대명사가 해주는데 단 어순이 반대로 되는 거야. 우리는 꾸밈을 받는 명사를 뒤에 놓지만 얘네들은 앞에 꾸밈을 받는 선행사를 놓고 뒤에 이 선행사를 꾸미기 위한 관계대명사 절을 붙이더라.
자, 그러면 내가 아까 만들었던 우리 엄마가 김치찌개를 끓였다 해서 우리 엄마가 끓인이 될 때 우리도 겹쳤던 이 김치찌개를 중복해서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원래 문장에서 겹쳤던 단어가 뭘로 관계대명사로 바뀌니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구조가 따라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까지 설명 잡아놓고요. 자, 뭐라고 보여주냐면 when the news presents health-related information in a pessimistic way. 자, pessimistic 하면 우리 비관적인이더라. 그래서 부정적인 방식으로 건강과 관련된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면서 형용사입니다. 이 정보가 무엇을 나타내냐면 비관적인 방식으로 정보를 나타내면 people are actually less likely to take steps. 아까 나왔었다. less likely to 하면 덜 뭐뭐 할 것 같은. 그래서 사람들은 실제로 덜 take step 붙여서 조치를 취하다. 덜 조치를 취할 것 같습니다. 뭐 하는 조치냐면 to protect themselves from illness as a result. 자, protect가 보호하다이죠. 근데 우리 keep이나 prevent와 같이 목적어를 뭐로부터 지킨다라고 할 때 막는다라는 역할로 쓰이는 전치사가 from이더라. 그래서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결과적으로 질병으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덜 취할 것 같습니다. A news article that's intended to warn people about increasing cancer rates. For example, 예를 들어 보자는 거예요. 예를 들어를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뭐 for instance라든지 to illustrate 같은 표현들이 있는데요. 뉴스 기사는 어떤 관계대명사를 붙이면서 앞에 news article을 수식하고 있어. 자, 의도되어졌단 말이에요. 지금 이 안에 수동태가 들어져 있는 거죠. 어떻게 하도록 의도되어진 거냐면 사람들이 증가하는 암 비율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의도되어진 거야. 자, 여기서 that이 받고 있는 선행사는 당연히 앞에 있는 article이 될 거고요. 이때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which로 바꿔 쓰셔도 상관없고 지금 여기에 주격관계, 미안해, 주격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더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 얘가 사라지면서 pp로 바로 앞에 있는 article을 수식하셔도 좋고, 자, 5형식 수동태라는 건 원래 intend 뒤에 목적어를 받고 to부정사를 엮어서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죠. 그러면서 be intended 하고 남아있는 to부정사가 붙은 겁니다. 하나 더 increase 뒤에 ing 붙이면서 증가하고 있는 암 비율입니다. 여기까지가 주어였다. 그래서 본동사 can result in이 들어오네요. result 뒤에 in이 들어오면 결과가 이어지죠. 더 적은 사람들이 choosing 선택하는, 아, 그럼 전치사 in에 걸리는 동명사는 여기 있는데 중간에 뭐가 끼었다? 의미상의 주어가 끼어 있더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 또는 목적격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을 선택해? choose 뒤에는 to부정사를 붙입니다. 질병에 대해서 스크린이 타동사로 쓰이면 검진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검사하다, 검진하다. 그런데 지금 앞에 있는 get은 be동사와 같은 이형식 동사니까 이형식 동사 뒤에 pp를 붙이면서 수동의 의미를 갖게 되는 to부정사를 붙인 거죠. 덜 검진 받는 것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Because they are so terrified of what they might find. 그들은요, 너무 두렵기 때문이에요. 뭐에 대해서? 그들이 발견할지도 모르는 것. 뭐, 여기 있는 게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인데 앞에 선행사 the thing을 빼면 that이나 which로 바꿔 쓰면서 문장을 바꿔 쓰실 수 있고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지금 무엇을 발견하는지 목적어가 사라지는 불완전한 문장의 형태가 왔습니다. This is also true. 이것은 또한 사실이다. 여기서 사실은요. 여기도 뭐뭐에도 적용된다. Issues such as climate change. 여기 있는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죠. 기후 변화와 같은 이슈에도 적용이 된다. 무엇이? 아는 것이 오히려 안 좋은 상황. 위에서 이야기했던 지식이 힘이 아닌 상황. 이거에 대한 사례가 뭐라고 했어? 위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려움을 준 뉴스일 때. 지식이 힘이 아니려면 두려움을 줘야 되죠.
그거에 대한 예시 1번으로 누가 나왔다? 공중보건. 여기서는 암 발생률이 올라갔어요. 암 발생률이 올라간다라는 건 나도 암에 걸릴 수 있다라는 공포가 같이 올라가죠. 그럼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갖더라? 오히려 건강검진을 덜 받더라. 왜? 내가 아, 다른 사람들 다 암에 걸린다는데 만약에 내가 건강검진했는데 암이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 때문이에요. 자, 그럼 오히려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덜 알려고 하는 거죠. 지식을 원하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식이 힘인 상황이 아니죠. 오히려 더 많은 지식 때문에 사람들이 공포에 떨어서 힘이 아니라 오히려 필요한 것들을 피하는 상황을 만들더라. 두 번째 예시는요. 기후변화. 얘는 어떻게 되는 걸까? When a news story is all doom and gloom. 자, 뉴스가 온통 파멸이고 gloom, 우울한 상황일 때 사람들은 feel 2형식 동사라 뒤에 보어, 형용사로 와야 돼요. depressed. 동사를 가지고 ed를 붙여서 만든 과거 분사는 형용사의 기능을 가지더라. 사람들은 우울하게 느낀대요. 그리고 become 사람들이 되는 거지. 어떻게? less interested in 덜 흥미를 느끼도록 만듭니다. in이 전치사라서 뒤에 ing 붙일 거야. 취하는 것을 덜 흥미롭게 만듭니다. 무엇을 취하냐면 작고 개인적인이 합쳐서 steps를 수식하고 있어. 작고 개인적 조치를 취하는 것들에 덜 흥미를 가진다. 어떤 스텝이냐면 생태계적인 붕괴를 맞서 싸울 스텝이에요. 앞에 있는 스텝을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셔야 되고, 자, 기후변화가 어때 지금? 모두 doom, gloom, 파멸이고 암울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생태계가 곧 망할 거야. 조금 있으면 지구 뭐 어떻게 된다던데? 뭐 백두산이 폭발한다던데? 뭐 이런 내용들이 자꾸 나오면 사람들이 결국 어떻게 돼? 공포가 올라가죠. 우리 지구가 망할 수도 있겠는데, 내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지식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사람들이 어때? 아, 어차피 망할 것 같은데 생태계를 보존하려 하는 스텝들, 뭐 조치를 오히려 덜 하게 되더라. 결국 계속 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모의고사는 paragraph이 보통 한 개만 존재하기 때문에 안에 들어있는 main idea가 한 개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필자가 주장하는 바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과 끝 문장을 읽으면서 필자의 생각이 바뀌지는 않았는지 체크하시고 크게 달라진 게 없다면 중간에 내가 해석이 안 되는 구절이 있더라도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을 거라는 걸 전제에 깔아두셔야 된다. 전체적으로 내용 숙지는 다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맨 위로 올라가서 문법, 동명사 관용 표현은 여기 등장하는 친구들이 to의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도 전부 뭐다? 전치사다. 그래서 이거 뒤에 동사 원형을 쓰지 않도록 동명사의 형태를 취할 수 있도록 꼭 암기하고 숙지하셔야 돼요. 수고하셨습니다.